자, 오늘 이미용 맞춰 채널. 전체 염색을 하실 거죠? 응. 왜냐면 제가 여기가 너무 긴 게 많아요. 그래서 좀 많이 양을 좀 많이 해야 돼. 자, 염색 헤어 발음 어떻게 하나요? 헤어 헤어 여기 뒤에 백하세요. 턴 백. 지금 운동하시는 거예요? 네. 약간 이렇게 세일하는 거였어요. 자연스러운 갈색. 어두운 갈색 잿빛 막 이런 거 잿빛 들어갔었어 그때 언니가. 어. 거기 너무 일도 많아가지고. 어두운 갈색 자연스러운 잿빛? 그때 무슨 잿빛이 들어갔던 것 같은데. 근데 언니 머리숱도 많아가지고 4개 들어있던 것 같아. 아, 아니네, 통으로 들어있네? 저번에는 이렇게 이렇게 아이씨, 말이 안 나오네. 이거야? 이거 하나만? 응. 이게 갈색 거야? 응. 너무 갈색인데? 근데 약간 검은빛이 돌 수도 있지. 나 검은빛 싫어, 이제. 응. 이거 해야 돼, 이거. 응. 이게 해야 되죠? 하나만 해볼까? 위에 위주로 하면 되니까.
이렇게 뭐 빤스 입고 막 왔다.
자, 염색하기 위해서
응.
자, 꺼내 볼게요. 예, 이렇게 또 그다음에 이거, 이거, 그다음에 얘는 우와, 한국말 하나도 없어.
까만 걸 써볼까, 이게?
헤어 마스크? 얘는 뭐야? 샴푸. 오, 되게 좋다. 장갑이랑 그런 건 안 들어있네.
아, 나 약 너무 많이 먹는데, 요즘에.
아, 여기 있구나. 이래저래.
아니, 그 약도 그렇고, 그 심장 벌렁거리는 약도 너무 많이 먹어서.
아,
머리 어제 감았는데 바로 또 어제 어제 언제야? 월요일에 감았나? 월요일. 아닌데? 아, 오케이, 월요일 아침에 감았나? 왜냐면 내가 그거 이거 하고 어쩔 수 없이 샤워해야 돼. 아, 귀찮아. 아, 너무 귀찮은데? 머리 감을 때마다 샤워해야 돼. 귀찮아. 아, 자, 머릿결 정리했고요. 자, 또 빱니다. 어딘지 알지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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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근데 진짜 머리숱 많다.
건강해야 돼요. 건강해야 돼. 응. 응. 신나는 생각해. 내일은 일정 그럼 아직 모르는 거네요?
아, 흰머리 엄청 많지 지금.
막 생각보다 많지 않은데 구석구석 많이 나 있어.
음.
막 개수가 많진 않은데 구석구석 나네.
근데 여기 진짜 많다. 여기랑 여기.
근데 언니가 흰머리 나면서 약간 갈색으로 변하나 봐요.
그래?
약간 갈색빛 돌아요.
그게 그거 아니야? 염색돼 있다가 빠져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?
어.
언니 머리 원래 갈색이에요? 약간?
어, 어.
약간 그런 사람이 흰머리가 빨리 되나? 우리 큰언니도 약간 갈색빛인데 흰머리가 잘 나요.
그래?
어, 41.
방울이가 몇 살이지? 41면은 이제 슬슬 날 때긴 하다. 나도 40 넘으면서, 아빠 닮아 40 넘어서도 조금씩 하나둘씩 나게 났던 것 같아.
큰언니가 41라다니. 안 믿겨져. 큰언니는 항상 20대일 줄 알았는데.
그래, 맞아.
엄마도 항상 막 40대일 줄 알고.
음.
근데 내가 그 나이를 넘고 있어.
나도 그때 말했잖아. 막내모가 나한테 되게 멋있었다.
그니까.
37. 내 그래, 그때 약간 힘들었다니까.
어, 음, 어, 그니까.
나한테는 우리 이모가 37인데 엄청 어른이고 완전히 그냥 멋있지만, 그랬는데 내가 그날, 근데 그때 우리 이모가 멋있긴 했지만 아줌마였거든.
성공한 막, 음,
아, 저 나이는 저렇게 아줌마고 그런가 보다.
음,
내가 그 나이가 되니까 너무 좀, 좀,
내가 현타가. 솔직히 그 13만 명보다 언니가 더 많이 올 것 같아.
형도님, 승현님, 너, 비령, 뭐, 캠핑, 용수 씨 다 너무 다 재밌는 사람들이야.
너무 웃겨. 그니까.
아,
아직도 안 하니.
아 진짜 웃겨. 아, 어디쯤인데 확인했는데 아직도 안 왔어.
아, 이게 실시간으로 하니까 재밌네.
어.
뭔가 알고 있는 사람 같아.
아, 아, 이거 지금 또 이거 아니면 빨리 하고 우리 아프리카로 넘어가야 돼.
아, 그러네.
어, 아, 지금 바쁘다, 내가.
채널 여기저기 돌아다니느라고. 이분 어디서 많이 봤는데, 막.
내가 바빠. 별풍선 좀 쏴, 아니, 별풍선. 아, 슈퍼챗 좀 쏴줘 봐요. 아, 돈 있는 애들한테 왜 이렇게 슈퍼챗을 쏴주고, 이렇게 우리처럼 이렇게, 가난한 사람 도와주고 이런 사람들한테 왜 슈퍼챗을 안 쏘는 거야. 왜 쏴주는 거야, 근데? BJ들한테는? 돈도 많은데?
그냥
너무 예뻐서?
고마워서?
진짜 장난해, 지금.
그거 먹고, 걔네는 그게 직업이니까,
나도 직업이야.
그걸 이제 뭐, 하나의 그냥 진짜 팬심으로 보내는 거죠. 그 누구야, 걔, 그 이상한 그,
지금 앞에 좀 많이 하려는데 자꾸 뒷꼭대기에 너무 있지 말고. 몇 번을 말하냐. 뒤는 내가 안 보이기 때문에 남들이 봐도 내가 스트레스를 안 받는데 내가 스트레스 받는다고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,
이게 남 스트레스용이 아니라 내 스트레스용이니까 기민머리 요런 데 많다고 앞쪽 위주로 좀 해줘봐.
오케이, 오케이.
그저께는 여기 있는데 여기에 긴 머리가 쭉 나 있는 거야.
음,
여기 뒤는 안 하니까 이만큼 길어 있는 거야. 되게 신기했다.
맙소사. 또 그렇게 길어져 있어.
어, 그치. 내가 지금 전체 염색 안 한 게 벌써 몇 달째야.
그쵸. 진짜 안 한 지 꽤 됐어.
음.
뿌리 염색도 안 한 지 꽤 됐고.
그러니까 뿌리 염색 여기서 다 하니까. 아, 오늘 너무, 너무 많이 웃었네. 세상에 그렇게 팬을 만나다니.
응.
근데 재현이도 신기하긴 했겠다. 맨날 이렇게 영상으로만 나 보다가
그니까. 그니까. 하물며 그렇게 많이 오래된 팬층이 아니야. <laughs> 더 웃긴 건.
너
얻어 걸렸어, 오늘.
구독을 안 하고 있어서 혼나 아주. 사실 구독보다 뷰가 더 중요하긴 한데 너 그래도 그건 아니다. 자, 우리 지금 이제 그만 끊고 나중에 머리 감고 할게요. 지금 우리 아프리카 TV 잠깐 넘어갈게요. 미안해요. 안녕.